드디어 긴 대장정. 방송 지금 몇 개월 했지? 아, 친구님 안녕하세요. 구만랩 감사합니다. 아, 돈에? 아, 돈에 괜찮아. 채팅이라도 감사합니다. 네. 보스는 어디까지 가능하냐고요? 저 지금 카벨도 못 잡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보스를 내려놓고 그냥 사냥만 하고 있어가지고. 감사합니다. 귓속말 당연히 없죠. <laughs> 저는 메이플계 아싸기 때문에. 아, 250을 찍었어. 아, 근데 되게 신기하다. 제가 이날만을 기다리면서 한 지금 9개월? 9개월 정도 한 것 같은데, 방송. 작년 9월부터 했으니까. 되네요, 그래도 이게. 될지 안 될지 몰랐어. 조금씩 조금씩. 감회가 새롭구만. 그거 받아야 되잖아, 그죠? 의자. 의자를 받으러. 이걸로 하는 거 맞나, 근데? 메이플 월드에 누군가 당신에게 전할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. 아, 레일르님 완전 오랜만에 왔네. 당황했어요? 지금 방금 찍었어. 타이밍 좋다. 뜨뜨든. 네. 이거 맞죠? 이 장면 많이 본 것 같아, 그치? 이 장면. 아, 그래요? 아, 제가 보공이 너무 낮아서. <clears throat> 명예의 상징. 오, 받았어. 드디어 받았어. 따따단. 이거죠. 메시지. 키낙, 유튜브, 화이팅. 6글자구나. 따따따따.
이 의자를 앉아보다니. 내가 맨날 보기만 봤었는데 신기하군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이제 향후 일정을 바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. 향후 일정. 저는 유니온 서버입니다. 유니온 서버. 250 달성한 기념으로 카벨 이따가 갈게요. 근데 250 되고도 못 잡으면은 되게 웃기겠다, 그죠? 서버는 유니온 서버입니다. 일단 첫 번째는 키네시스 275렙. 아직 정해진 건 아니에요. 두 번째는 유니온 8000. 지금 현재 유니온이 제가 6497이거든요. <clears throat> 스공 공개 가능하죠. 얘를 8000을 만든다. 이게 일단 두 번째 의견이었고, 세 번째, 다른 추천 게임 받기. 문브릿지에서 레벨업 해야 돼요. 사냥터를 잘 몰라서. <coughs> 목이 갔어. <clears throat> 다른 추천 게임을 받아서 하는 거야. 그래서 이런 이 세 개 중에 좀 고민을 해보고, 추천 게임 받은 게 있거든요. 일단 그거 한번 해보고서 괜찮으면은 이따 시간 되면 해보려고. <clears throat> 아무튼 그렇습니다.